안녕하십니까. 길 읽어주는 남자 차박차박입니다. 저는 지금 인도 맥로드 간즈에 와 있습니다. 맥로드 간즈는 5년 전에 한번 왔었는데 또 이렇게 네팔 여행을 하다가 네팔 윈도풀 게스트하우스에서 동생들하고 친해져 가지고 이렇게 같이 오게 됐는데 여기 유명한 트리운드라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에 트레킹을 하려고 합니다. 현재 시간 아침 10시. 일단은 아침 먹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도 왔으니까 커리에 난을 먹으려고 합니다. 주문을 열심히 하고 있네요. 네.
와, 차도다.
자, 인도 여행을 함께 하고 있는 우리 동생들.
안녕하세요.
<laughs> 자, 어쨌든 밥을 먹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가 됐습니까?
파이팅 하나요, 형님?
어이.
어이. 어이. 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이게 뭐야? 이게 버섯인가?
진님은 그때 10일 동안 아무것도 못 먹으니까.
그렇지, 그렇지.
3일차까지는 뭐 먹었어.
오빠 밥 좀 줄까?
이제 누워있다가 이제 안 되겠다. 일어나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두부 된장찌개에다가 비벼 먹는 느낌이야.
진짜? 짱이다.
그치, 10일 동안 못 먹으니까.
자, 이제 밥 먹고 나왔더니 11시가 됐습니다. 벌써. 빨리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고도가 1750m 정도 되고 저기 트리운드가 2800m입니다. 그리고 거리는 한 5km 정도. 어쨌든 얼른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 빨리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일정이 많이 늦어졌어요. 자, Let's go! 영차! 이렇게 마을을 지나가지고 이쪽 산으로 쭉 올라갑니다. 오늘 날씨도 좋고 좋아 좋아. 사람이 많네 근데.
Sanjeevani plant.
이거 뭐야?
Put the water, one day water. 아, 저렇게 된다고? This dry plant, one day water, this is green. Input to the glass.
아, 나무를 키우는 거야?
Yes,
아,
다육이 느낌이네.
아, 이게 이렇게 되는 거야?
Size, red flower.
자, 어디서 뭐 하시는 분이죠?
부산에서 왔고요. 학교 졸업하고 지금 여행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나이는 지금 26입니다. 91년생.
반가웠습니다.
어떻게 진행하는 거죠, 이거 도대체? <laughs> 이게 막 탁탁 막히네요.
어쩌다가 이렇게 세계 여행을 시작하고 있습니까?
진짜 단순하게 어릴 때 꿈이었어요. 지금이 아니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돈 좀 모아가지고 알바하고 이제 시작을 했죠.
아, 그렇군요. 지금 여행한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
저 이제 2달 됐습니다.
2달. 그러면 화이팅 하십시오.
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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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기습 인터뷰. 윤희 씨.
왜 제가 좋습니까?
이유가 있나요?
그렇군요. 제가 몇백 명일 때부터 봐주신 소중한 소녀 팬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차박차박입니다. 유튜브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이름 뭔가요?
유니드미입니다. 안녕.
<laughs> 유니드미 구독! 자, 여기 마치 삼계탕을 먹어야 될 것 같은
여기 능이백숙.
능이백숙? 자, 이렇게 폭포가. 여러분, 다시 뒤로 가야 됩니다. 네, 여기 폭포 보고 가는 길이 있었어.
이거는 길 읽어주는 남자의 의도인가요? 아니면 또 길 못 읽는 남자가 돼버린 건가요?
사실 그냥 왔습니다.
그럼 앞으로 길 까먹는 남자로 알겠습니다.
길가남?
이렇게 그냥 가면 되는 거 아니야?
길가남? 자, 다시 뒤로 가고. 이거 오늘 안에 도착하는 거 맞나? 자, 대한민국 젊은이들이여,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가자 가자.
화이팅!
<laughs> 자, 우리가 향하는 곳은 여기 트리운드. 자, 이제 이렇게 물도 만났고 본격적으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자, 여러분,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내가 봤을 때 오늘 안에 못 내려갈 것 같아, 얘들아. 그 위에서 잘 수 있다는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아니, 여러분, 우리 올라가야 돼요. 자, 이제 해발고도 2000m까지 올라왔습니다.
벌써요?
오케이. 몇이 끝이죠, 형님? 2800?
2800.
아, 얼마 안 남았네.
그러니까 지금 300 올라온 거야. 이제부터 800을 올라가야 됩니다.
이 속도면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북한산 이제부터 북한산 올라간다 생각하면 돼. 이제부터.
예.
오케이, 가자.
Let's go!
다 왔나요? 정상인가요?
한 3시간만 더 올라가면 돼. 얼마 안 남았어. 5분간 휴식.
오케이.
<laughs>
여러분, 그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물 마시고. 아, 물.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너무 많아.
벌써? 자, 코너 속의 코너. 대한민국 젊은이들은 왜 세계여행을 해야 되는가?
아, 이거 좀 질문 어렵네요. 저 약간 남들 다 하는데 못하면은 나중에 후회할 것 같아가지고 전 나왔습니다.
그래요?
네.
남들을 따라 나왔다.
약간 그렇다고 볼 수 있어요.
자신을 위해서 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죠. 그런 것도 있죠. 여행 좋아하니까 원래.
예.
원래 여행 사랑하니까.
문방구집 막내 아들로 알고 있는데, 문방구는 어떻게 하고 이렇게 아.
네. 저희 가족한테 맡겨두고 왔습니다. 네. 저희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
<laughs> 자, 우리는 낙오자가 없습니다.
아, 왜 강제로 없어?
중간에 내려갈 생각하면은 맴매
맴매 맞고 내려가세요?
우리가 시작한 마을 보입니다. 여기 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느리게 올라오는 누나를 위해서 뒤에서 케어하고 있는 우리 막내.
막내 아들.
뭔가 해야지.
<laughs> 누군가 해야 돼? 자, 우리 막내는 지금 이제 군대 전역하고 바로 세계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군대에서 어떻게 이렇게 세계여행을 할 거라고 생각하고 오셨는지.
출국할 때만 해도 생각이 없었는데 한 달 있다 보니까 이제 옛날 형님처럼 좀 열정이 생기더라고요.
어허.
그래서 지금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원래는 얼마 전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아, 맞아요. 아팠어가지고.
네팔 윈드풀 게스트하우스에서 몇 주 동안 요양을 했죠?
네. 제가 21일 있었더라고요.
21일이나 있었어?
진짜 보양식이랑 보양식 <laughs> 다 먹고 괜찮아졌죠.
그러면서 괜찮아서 저와 함께 인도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이렇게 군대 전역하고 바로 여행하는 그런 젊은이 화이팅!
젊은이 화이팅!
화이팅!
매기 라면이죠?
매기 라면인데 달링이라고 부르네.
달링이라고 부르면 매기를 만들어준다고?
한번 불러봐. <laughs> 라면 사줄게. 달링.
아, 진짜로? 달링!
내가 불러도 되나?
사셔요 빨리.
달링!
구미에서 온 박현진 씨.
네.
지금 이제 미국에서
네.
뭔가를 하고 왔죠?
네, 인턴십 하고 왔습니다.
네, 잘 했나요?
아, 아니요, 잘 하지 못했습니다. 네.
얼마나 하셨나요?
1년 했습니다.
1년이나?
네.
그리고 바로 한국 안 들어가고 세계여행.
네. 세계여행 아닙니다. <laughs> 집 가는 길에 그냥.
<laughs> 잠깐만.
말꼬리 잡지 마리.
<laughs> 집 가는 길에 그냥 조금씩 들리면서 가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요?
네.
그러면은 힘차게 올라가 봅시다.
No!
<laughs> 이제 세계여행 하면은 이 옷을 입고 다니는 애들이 너무 많아. 우리 송숲도 저거 입고 다니고.
사랑합니다, 성수님.
조금만 올라오니까 또 이렇게 매점들이 있네요.
나 집키 좀.
<laughs> 집키, 야, 집키 주지 마.
안돼, 안돼, 안돼.
집키 절대 주지 마.
아니야, 아니야. 화장실이 급해서일 수도 있잖아.
아, 여기서 싸. <laughs> 자, 현진아, 게토레이 사줄게. 빨리 와.
<laughs> 진짜 빨리 오는데?
게토레이 사주세요.
돈 좀 빌려줘.
아이씨.
야, 쓰레기를 주우면서 오고 있어?
내 뒤에 오는 게 너무 지루하대.
<laughs> 아,
느리더라고요.
근데 내가 많이 찾아줬어.
착한 막내. 야, 게토레이 8개 진행시켜.
90루피거든?
8개?
하나에.
어?
하나에 90루피.
90루피야? 아, 진짜? 자, 여러분 출연료로 게토레이 8개 쏩니다.
예!
자, 게토레이 던져.
던져!
나도 껴줘, 나도 껴줘.
던져.
그러네, 진짜 다르네.
짜프레 아니지?
와. 자, 애들이 다 지금 이렇게 넣고 있는데, 지금 우리가 저기 어제 게임을 해가지고 포터를 3명을 저기 했습니다.
여기로 들어가네요.
그래서 여기 포터, 여기도 포터, 그리고 저도 포터입니다.
아, 나
<laughs> 제 포터 3명이 모든 짐을 갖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우리가 지금 12시 반인데 제가 봤을 때는 올라갔다 내려오면 밤이 될 것 같아요. 괜찮습니까?
아주 좋아요.
<laughs> 네팔 트레킹이 힘듭니까? 지금이 힘듭니까?
네팔 트레킹 이제 끝났으니까 지금이 조금 더 힘든 것 같습니다.
아, 그래? <laughs> 네팔 어디 갔다 왔지?
저는 푸닐이랑 마르디히말 7박 8일 다녀왔습니다.
아, 야무지게 다녀왔네요.
아, 코스를 야무지게 차박차박님이 짜주셔서 다녀왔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인도 여행 얼마나 하셨죠 지금?
저 이제 보름 넘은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인도?
생각보다 안전하고 사람들도 되게 착하고 사기를 쳐도 막 5,000원, 10,000원 이런 게 아니라 100원, 200원 이런 거 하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쨌든 저는 여기 맥로드 간즈를 마지막으로 한국으로 돌아가고, 저기 동생들은 또 계속 인도 여행을 할 건데 화이팅!
화이팅!
자, 여기가 우리가 올라온 쪽이고, 이렇게 보니까 눈이 조금 있는 그런 산들이 보입니다. 여기도 이제 히말라야의 그 줄기입니다. 기운이 없습니까?
네, 기운이 없어 진짜.
우리 편상훈이 배탈났 직원들 또
네, 배달 나고 밥도 못 먹고. 악으로 깡으로 가야죠.
악으로 깡으로 언제부터 제 구독자였습니까?
야, 형 만나기 하루 전이야. <laughs> 농담 농담. 한 2년 전?
2년 전 거의 초창기 때부터인 거 뭐 때문에 보게 됐습니까?
네. 그죠? 잘생겨서 왔죠?
그렇군요.
제가 가고 싶은 여행지를 다 여행하고 계신 것 같아가지고 보다가 네, 이제 여행 정보도 얻고 많이.
그렇군요. 우리 잘생긴 편상훈이 앞으로 앞날 행복만 가득하길. 자, 현재 해발고도 2400이고 이제 400m만 더 올라가면 됩니다. 거리는 2km. 닌자.
아, 힘듭니다 형님.
많이 왔다, 많이 왔어.
이제 400 남았잖아.
이대로면 한 2시 반쯤에 도착할 것 같아.
포야, 포. 베트남어로 포.
왜?
내가 이름 지어줬어.
왜? 베트남에서 만들었어?
포라고 해서.
포라는 이름으로 지었는데 포란 단어로 쌀국수가 있더라고. 귀엽죠?
귀엽네.
여기 뒤에 백팩도 메고 있어요.
너의 분신이잖아, 그치? 이거 너가 직접 만든 거잖아.
네, 그쵸.
우리 현진이가 저기 저겁니다.
도자기 합니다.
도자기를 만드는 장인입니다.
장인까지는 아니고요. 이런 캐릭터 만드는 거 좋아합니다.
자, 여기 두 명 다 이름이 현진입니다. 거기다가 동아대, 같은 동아대고
맞습니다.
97년생.
97년생. 근데 얼마 전에 알았지, 존재는. 여기 박현진, 김현진. 네팔에서 처음 만났는데 같은 현진.
네. 맞습니다.
이런 인연도 있습니다. 우리 투현진과 함께
맞습니다. 여행하면 가능합니다.
여행 한번 가능해?
가능할지도?
여행 안 했으면 친구 안 했어?
네.
<laughs>
말 안 걸었어요.
자, 현재 해발고도 2550m. 이런 시설들이 보이네요. 말들도 있고, 여기 인도도 네팔처럼 말들이 물자를 옮기고 있습니다. 아, 멋지다 내 동생. 여기 노숙인 한 명 있네요. 노숙인.
자연인이야.
<laughs> 자연인이세요? <laughs> 닌자 거북이 있네요.
아, 안녕하세요.
네.
저도 힘들어요, 형님.
<laughs> 쌀국수와 함께.
맞습니다.
아.
나름의 작품 활동입니다.
작품 활동. 안녕. 나마스테. <laughs> 이거 뭔가 이게 선이 요렇게 있습니다.
진짜 개신기하다.
특이하네.
형 이거 일자로 지평선처럼.
선이. 다 됐어. 이게 뭐 하는 건지
아, 손 진짜
뭐야, 왜 이렇게 작아?
모르겠지만은.
손이 왜 이렇게 좋아해?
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얼마 안 남았습니다.
마지막 힘을, 젖먹던 힘까지.
아자자.
Let's go!
영차.
제가 5년 전에 왔을 때는 이 산이 완전 눈으로 덮였었습니다. 그때가 12월 28일인가 29일인가 그랬었는데, 여기서 연말을 보내다가 1월 1일에 델리로 갔던 그런 기억이 나네요.
독수리 까마귀네. 여기서 이제 텐트를 쳐놓고 숙박 개념으로 이렇게 하는 뭐 그런 느낌입니다. 저는 예전에 와가지고 텐트를 갖고 와서 제가 여기서 치고 잤었는데 예전보다 텐트가 많이 없어졌습니다. 예전엔 텐트 엄청 많았는데 연말이고 주말이어서 그랬나? 그때는? 어쨌든 5년 만에 다시 온 트리운드 좋구만. 좋아. 자, 여기를 한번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네.
한번 보여주세요.
원래 이게 또 남자들의 그거잖아, 그치?
네. 오! 됐다, 됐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와. 저도 올라가겠습니다, 형님. 클라이밍 한다.
Come on. <laughs> 오오오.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아, 천국 갈 거.
올라오는 건 쉬워, 내려오는 게.
이거 올라가다가 천국 갈 것 같은데?
꽉 잡아야 돼요.
무섭다.
근데 여기 끝이에요?
여기 봐, 지린다.
어? 이제 내려가는 거 저기 길 보이지? 여기 쭉 내려가면 돼.
아. 걸치고. <laughs> 아장, 아장, 아장.
막대기 뭐야? 또다시 기어 올라가는 그녀들. <laughs> 자, 이제 트리운드 다 올라왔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청춘들과 함께 야호! 둘, 셋.
하나, 둘, 셋. 야!
야호!
너무 좋아.
동이랑 다 시작할래? 뭔지
리드 해주신 건가요?
아니 몰라 이거.
현우 이거 다음에 현우 찍어줘야 돼.
매기 팔아? 야, 5년 전에도 여기 있었던 것 같아, 이거. 이렇게 뭐, 매점 같은 게 있는데, 메뉴판이, 뭐, 토스트도 팔고, 뭐, 오믈렛도 팔고,
양도 적당하고.
이거 사과 주스 이거 내가 네팔에서 먹었는데 이거 맛있었어. 여기서 밤에 캠프파이어를 하는 것 같습니다. 낭만 있게. 매기가 나왔습니다. 우리 매기 4개 시켰나?
응.
4개 시켰어요.
네 개.
에그들, 치즈 둘.
둘이는 안에서 먹는데.
아, 둘이 안에서 먹는데?
아, 그래요?
먹자!
아, 오케이, 오케이.
난 치즈가 좀 감질맛이 나네.
짭조름하이.
아 근데 김치 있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긴 해.
아, 볶음김치.
원래 라면에 좀.
맛있다.
그래, 밑에 내려가서 제대로 먹으면 되지.
맛있다.
어.
이건 간식이지 뭐.
뭐 먹지, 진짜?
진짜 뭐 먹지?
이제 라면 먹고 이제 하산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이제 출발합시다, 우리.
죄송합니다, 형님.
노숙인 2명. 갑시다. 자, 이제 트리운드 왔다 감. 의.
으이.
자, 현재 시간 4시 하산 시작. 아마도 어두워져서 도착하지 않을까 싶어요.
아름다운 청년 차박차박.
자, 우리 저기 무릎이 아프다 그래서 예, 제가 업었습니다.
절대 해달라고 안 했습니다.
예, 맞습니다.
와, 근데 내가 내려가는 것보다 빠르다. 업고 내려가는 게.
가자! 할 수 있다! 차박차박 할 수 있다!
여기 그 중간에 내려주시면 돼요. 힘드시니까.
여기 내려가는 길도 뭐 이런 카페들이 있습니다. 아, 멋있다. 햇빛. 소녀들의 포토존.
이긴 하네. 와, 여기 진짜 예쁘다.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기로 쭉 내려가면 되는데 좀 가팔라요. 네, 조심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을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검정, 아, 그러네. 똑같은 건 검정이 없구나.
모자 살려는 막내.
잘 어울려.
<laughs> 우리는 모모를 사고 있습니다. 모모 장인인 것 같습니다. I like 모모. <laughs>
What about momo here?
어.
Steam momo.
저 아저씨는 자꾸 자기가 안 먹는다고 뭐라고 합니다.
Only steam momo.
예. 이 아저씨가 잘할 것 같아, 모모는.
You are not my friend.
어. <laughs>